오늘은 뭐를 해볼 거냐면요.
네.
우리가 면접을 볼 거예요. 서울 외지역에서 헤어 디자이너로 이미 돼 있던 사람이 이제 청담동에 넘어오는 상황.
울산에서 이제 정말 큰 포부를 가지고 미용을 시작하는 새내기.
청담동에서 계속 일을 했는데 다른 샵으로 옮기는 이직을 하는 헤어 디자이너예요.
사실 본인이 지금 고민하시는 건 스텝으로 다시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한 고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선생님으로 그냥 오실 수 있으면 고민도 안 하실 거예요, 분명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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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이력서는 제가 그 이메일로 이미 봐서 혹시 그 울산에서 태어나셨나요?
네. 네.
근데 사투리를 많이 고치셨나 봐요.
아빠가 서울 분이시라.
아, 그건 또 좋네요. 왜냐면 어차피 고칠 거를. 그래도 친구들 만나시면 사투리 쓰시잖아요. 그죠?
말 많이 하면서요. 네.
<laughs> 아, 그러면 그 울산에 있는 미용실에서는 6개월 근무를 했나요?
네.
그러고 나서 다른 경험은 없으시고요?
네네. 샴푸는 할 줄 알아요.
샴푸는 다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오면 처음 배우지만 가장 어려워요, 사실은.
네.
그래서 어쨌든 그거는 교육은 저희가 다 해드릴 수 있어서 사실. 그리고 이제 저희 쪽을 먼저 얘기를 드리면 우선 저희 영업시간은 9시 반에 오픈을 해서 저녁 6시까지고요. 그리고 저희가 교육 같은 거는 한 달에 2번씩 직급 교육이 있고요. 그리고 1년에 연 12회 외부 교육이 있어요. 그래서 외부 교육은 강사님이 들어와서 받는 교육도 있고 우리가 외부 아카데미로 나가서 받는 교육도 있거든요. 요게 이제 기본적인 교육이고 청담동 어디나 비슷한 커리큘럼을 쓸 거예요, 아마. 어쨌든 우선 저희 샵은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 그리고 교육비는 20만 원.
20만.
네, 20만 원 교육비는. 그리고 식대는 저희가 원래는 10만 원인데 저희 대표님이 5만 원을 지원해요, 스태프들은. 그래서 5만 원. 그리고 만약에 기숙사를 사용하셔야 되면 기숙사 비용도 20만 원. 그리고 저희가 월급은 최저임금에 맞춰서 지금 근무 시간과 최저임금 금액에 맞췄을 때 159만 1,400원.
159만 1,400.
1,400원. 네네네네.
160도 아니고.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시간으로 저희가 조정을 해놨기 때문에.
아,
혹시 다른 거 저한테 궁금하신 게 있을까요?
제가 이 샵을 지원한 게 교육이 너무 잘 돼 있다고 들어가지고,
네. 네네네. 뭐 교육은 사실 근데 청담동 전체가 저는 사실 비슷한 교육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직급이 총 몇 개예요?
아, 직급은 저희가 총 6단계예요.
아,
그래서 총 6단계에 6개월씩. 그래서 교육과정은 총 36개월, 3년이거든요. 그래서 3년에 이제 본인이 디자이너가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승급 시험에서 떨어질 경우에는 조금 더 길 수도 있어요.
저는 연예인이나 이런 거 좀 많이 보고 싶어서 여기 청담동으로 지원했는데, 그러면 스텝이 끝나고 이제 연예인을 다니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양하게 하고 싶어서 오신 거니까. 네.
출장을?
그러니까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냐면 처음부터 뭘 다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저희 교육 그 프로그램에 기본식으로 6개월마다 저희가 하는 교육들이 있고, 연예인 쪽으로 만약에 가실 단계가 되실 거면 거의 마지막 단계에 가까워요.
아니면?
그래서 저희가 그냥 뭐 선생님이 시간이 지난다고 그냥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각오도 굉장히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울산에서 지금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면 아마 빠르면 1년 반, 늦어도 2년 안에는 디자이너가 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청담동에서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가 3년인 거예요. 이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지금 본인의 선배님들이나 위에 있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들은 거의 막 7, 8년씩 하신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그 교육을 얼마만큼 흡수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각오는 많이 하고 오셔야 되고, 만약에 본인이 나는 빨리 디자이너가 돼서 머리를 빨리 자르고 싶다를 원하신다면 차라리 커트학원을 먼저 끊으시고 동네에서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청담동에 올 각오라면 지금 첫 면접은 좋은 거예요, 사실.
막 빨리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온 건 아니거든요.
예. 예. 예, 만약에 그러니까 울산에서 하시다가 여기에 올라오면 그 시간이 또 아까울 수도 있잖아요. 본인 생각에 아까운 건 없거든요. 사실 기술력은 많이 할수록 느는 거기 때문에 아까울 건 없지만 단점이 하나 있어요. 사실 저희도 백지에서 올라오시는 분들 되게 좋아해요. 이유는 사실 좋은 기술력을 갖고 오실 수도 있지만 거기에서 잘못된 기술력을 갖고 오시면 그걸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백지에서 시작하는 게 저희는 더 좋아요. 사실 이 6개월도 저는 백지라고 사실 보긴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너무 좋아요. 이력서도 내용도 너무 좋고, 취미가 이제 사진, 맛집 탐방, 여행 가기, <laughs> 계획짜기는 너무 좋은데.
저 블로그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맛집, 울산 맛집들을 다 이렇게 리스트를 뽑아서
오. 근데 이게 시간이 될까요? 사실 청담동에서 이제 근무를 하시면
6시 퇴근이면 시간이 많지 않을까요, 본부장님?
그렇죠. 근데 사실 본인이 막 어떤 선생님과 어떻게 일을 하게 될지, 또 샵에서 어떤 업무를 맡으면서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사실 근무 시간을 오버해서 일하면 그 시간을 또 시간으로 빼줘요. 그래서 시간을 오버되게 사용하면 안 되지만 늦어질 수도 있긴 하거든요. 네, 연습도 하셔야 되고 그만큼 노력도 하셔야 되는데, 아마요 사실 뭐 지금 본인 말대로 유튜브를 하고 계신다 그러면 아마 사진 찍기나 뭐 이런 것들은 아마 도움이 되실 수도 있어요.
연습하거나 이런. 이 맛집 블로그를 머리 블로그로 바꾸는 게 제 목표예요.
네네. 아, 그러세요?
네, 전혀 상관없어요.
<laughs> 좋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서울 맛집도 모르니까.
그런 게. 예. 아마 디자이너가 되시면은 이 행동들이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해요. 유튜브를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더 좋긴 하니까.
유튜브 제 얼굴은 안 나와요. 먹는 것만.
아유, 아니 얼굴도 이쁘신데 왜 많이 나오면 좋겠구만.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뭐 다른 것도 질문하실 건 있으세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출근하게 되면 저는 다음 주부터 또 할 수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러면 혹시
저희 쪽에서도 우선 봐야 돼서, 그리고 저희가 <laughs> 그냥 본인의 의지만으로는 뽑을 수는 없으니까.
전 빨리 시작하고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선 1차적으로는 면접이 통과됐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제 대면 면접을 보고 있는 건데, 제가 볼 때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네. 기숙사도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짐도 다 가져왔거든요.
벌써요?
네. <laughs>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laughs> 아니, 안 되시면 어떡하려고.
<laughs> 그럼 다른 데 가야죠. 고시원이나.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럼 혹시 저희 샵만 면접을 신청하고 오셨나요?
네, 일단은요.
울산 올 때?
제가 복잡한 거 싫어해서. 네.
다음부터는 혹시 면접을 보시거나 뭘 할 때도 꼭 여러 군데를 보세요. 어느 샵이든 한 군데만 보는 스텝을 뽑진 않아요.
아, 그래요? 저는 여기가 딱 제 스타일이에요. 저는 이렇게 <laughs> 인테리어가.
어떤 점에서? <laughs> 네. 아, 진짜요? 뭐, 그러시구나.
네. 정말 미용실이라는 그런 인테리어만 봤었는데 정말 갤러리 같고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서 대표님을 꼭 만나보고 싶어요.
네네네. 맞아요. 대표님이 그런 것 쪽으로 많이 추구를 하셔서. 어쨌든 본인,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선생님들도 많이 좋아하실 것 같고, 제가 선생님들과 좀 미팅을 한 후에 합격자 발표는 일주일 안에 저희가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사실 면접은 지금 올라오신 김에 여러 군데 보시는 건 나쁘지 않아요.
네.
왜냐면 어쨌든 본인도 사실 올라올 각오로 생각을 하고 했겠지만, 사실 어느 샵이든 다 가서 그 면접관도 보고 그 샵도 컨디션도 좀 보시면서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은 해요. 잘 체크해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예, 앉으십시오.
인사.
예. 아우, 예. 아이고. 예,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근데 사실 뭐 소문 많이 들어서 아는데 뭐 굳이 이렇게 자주 좀 놀러 오시죠?
네. 아, 그래도 또 자주, <laughs> 네.
그럼 뭘 들고 오셨어요?
그래도 이제 처음에 오는 거니까 이력서를 나름 또.
네. 네. 아유,
<laughs> 네.
혹시 샵은 처음 옮기세요? 청담동에서?
디자이너가 돼서 한 두 번째?
네네. 그 이력서 그때도 내셨나요?
그건 아닌데,
거봐요. 안 내려놓고 왜 저희 쪽만 내시는 거예요?
그래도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써왔으니까 한번 봐주세요.
<laughs> 아, 그러세요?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좀 잘 보고, 어머, 사진은 맞으신 거죠? <laughs> 이거 혹시 몇 살 때, 몇 년 전에 찍으신 거예요?
그거 조금
네.
오래됐어요. 네, 네.
근데 지금이 더 이쁘세요. 괜찮아요. 아, 근데 혹시 그 대표님이랑은 미팅 하셨어요?
네.
그 스태프분들은 그러면은 어떻게, 지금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세요?
2명이요.
아, 두 분.
네.
그러면 그 스태프분들도 어차피 미팅을 해야 되니까 뭐 또 뭐 선생님이 같이 오셔도 되고, 아니면 그 분들을 따로 보내셔도 제가 따로 면접을 보도록 할 테니까 그거는 그때 진행하는 걸로 하고, 혹시 대표님한테는 뭐 오신다고 확정이 된 건가요?
네. 네, 네.
아니면 고민해 보신다고 한 건가요?
확정하는 마음으로 미팅을 하죠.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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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마음은 그런데 이제 어쨌든 왜냐면 저도 그거를 확실히 이제 알아야 저도 대표님이랑 이제 요 면접 끝나고 회의한 후에 저도 진행을 해야 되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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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습니다.
아, 그죠?
<laughs> 오실 거죠? 아예 잘해드릴게요.
네. 네네.
그리고 사실 그 샵에서 오면 혹시 근데 왜 옮기시게 된 거예요? 그게 제일 궁금해요. 왜냐면 거기서도 사실 매출 어느 정도 된다고 들었고 거기 컨디션도 샵 컨디션도 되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제 입장에서는. 저도 청담동에 오래 있었지만 거기도 괜찮은 샵이긴 한데 혹시 저희 샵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이를 낳고 정말 둘째를 낳고 그 샵에, 네.
애가 있으세요? 깜짝 놀랐네요. 아우, 네네.
둘째를 낳고 이제 정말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샵에 갔어요. 가서 제가 생각지도 않게 너무 좋은 기회를 많이 주셨고, 그리고 그 좋은 기회 속에서 제가 정말 다양한 일을 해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좋은 경험을 많이 쌓아서 되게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 네.
맞아요. 제가 알기로도 진짜 쿠폰 손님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진짜예요, 이거는.
<laughs> 네, 많습니다.
저도, 예. <laughs>
<laughs> 다양한 경험들을 쌓다 보니까 사실 되게 새로 시작한다는 것이 두려움이 있지만 내가 도전을 했을 때 나한테 오는 것들이 도전한 만큼 더 많이 찾아올 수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제가 약간 루즈해지는 그런 생각을 좀 했고, 내가 지금 좀 이렇게 어려울 때 새로운 곳에 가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고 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네네. 음,
저에 대한 또 한 번의 도전? 그런 마음이 컸고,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공간에 대한 그런 만족감이 굉장히 조금 서서히 저한테 좀 다가왔었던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아, 친숙해지셨구나, 또. <laughs> 네네네.
예, 그러면서 이 공간에 대한 아름다움에 조금 되게 많이 끌렸고, 그러면서 아, 도대체 이런 감각을 가지신 대표님은 어떤 분일까라는 그런 게 조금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뭐 그런 생각이면 정말 선택은 잘하신 게 대표님 자체가 루즈한 걸 워낙 싫어하세요. 그래서 <laughs> 채찍질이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샵에 있는 선생님들이 아마 가장 많이 힘들어 할 거예요. 근데 사실 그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그런 채찍질이 본인에게 굉장한 큰 도움이 되는 걸 알기 때문에 말로는 힘들지만 속으로는 좋아할 수 있거든요.
네. 아, 채찍질은 몰랐는데 <laughs> 채찍질은 몰랐는데 제가 여기 이력서에 쓴 게 좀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laughs> 네. 네네네.
적당한 긴장감과 그다음에 약간의 경쟁이 있는 그런 회사에 머무르고 싶다라고 썼는데 <laughs> 그런 게 있다면, 네.
네네. 아, 이거는 뭐, 네네네. 예. 근데 뭐 저희가 선생님들이 서로 뭐 선의의 경쟁자이지 저거 나쁜 경쟁자는 아니니까 그렇잖아요.
그럼요. 네,
사실 모든 뭐 청담동에 있는 샵들도 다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뭐 디자이너들이 누가 왔다고 해서 뭐 그 샵에 뭐가 좋네, 뭐가 나쁘네가 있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어디에 있어서 얼마만큼 자기 발전을 시킬 수 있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사실 그런 면에서는 아마 본인이 지금 생각하시는 거는 것 중에 거의 90%는 맞게 떨어질 거예요.
맞아요. 저도 걱정도 많이 되고 사실 나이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나이가 있고 워킹맘으로서 사실 고민이 굉장히 많지만 사실 지금이 아니면 움직일 수가 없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사실, 예, 맞아요. 조금 더 늦어지면, 그러니까 뭐, 안 될 건 없지만 어려워지는 게 더 많이 쌓이겠죠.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시기도 좋고 괜찮으니까 제가 대표님이랑 잘 얘기 좀 해서 뭐 좀 좋은 쪽으로도 생각해 주시고 저희 쪽에서도 좋은 쪽으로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물어보실 거 혹시 뭐 있으시면 가감없이 얘기해 주십시오.
네. 이건 좀 민감한 질문이긴 한데 <laughs> 이제 청담동은 프로테이지가 사실 거의 이렇게 평준화처럼 비슷하잖아요.
네. <laughs> 뭐예요? 어떤 건데요? 네. 아, 그럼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요즘은 디자이너마다 이제 자기의 기능적인 면에서 더 다른 일들을 굉장히 많이 행하고 있잖아요.
네네네네네.
그런 일 도전도 많이 하고 사실 저도 그런 일을 좀 더 많이 하고 싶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럼 제가 그런 능력을 발휘했을 때 그런 영향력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있나요?
네네. 아마 대표님께서도 지금 저희 지금 샵에 있는 디자이너들도 마찬가지지만 뭐 어쨌든 상여금의 같은 제도지만 그 상여금 같은 일반 회사의 제도가 아니라 만약에 본인이 어느 정도 노력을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한 것들을 많이 만들어줘요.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촬영을 원한다 그러면 촬영 쪽으로 좀 더 우리가 임팩 있게 넣었고, 뭐 연예인을 좀 더 노력을 해보고 싶다 하면 연예인 쪽, 엔터 쪽으로 좀 더 지원을 해주거나 이렇게 해서 아마 본인이 지금 갖고 있지 않는 것들을 대표님이 더 넣어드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면 사실 매출적인 면이나 뭐 프로테이적인 면을 건들지 않더라도 아마 본인 월급이나 본인이 가져가는 금액적인 것들은 당연히 상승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제가 이제 일으켜서 제가 뭔가 일을 만들어냈을 때 프로테이지를 제외하고 다른 이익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네네네. 네네네네. 그거는 대표님이 지금도 저희가 하고 있지만 저희는 투잡을 금지시킨 적이 없어요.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살롱의 이름을 걸고 나갈 수 있는 브랜드를 주진 않아요. 그런데 어쨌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 하신다고 하면 그거에 대한 거는 본인 매출로 다 인정을 하거나 또는 본인이 따로 아예 매출 적은 걸 배제시키고 매출로도 가능하니까 그런 점들은 오시면 사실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장 듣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그 더 궁금한 게 있거나 아니면 뭐 스태프분들 분명히 이제 옮기신다고 하면 스태프분들도 지금 긴장을 많이 할 거고 또 새로운 곳에서 그분들이 어느 정도 또 돼야 될지에 대한 것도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그분들도 옮기면 좀 손해를 보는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왜냐면 어쨌든 그래도 거기서 샵에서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그냥 오신다 그러면 어쨌든 선생님을 따라오는 거긴 하지만 외지에서 오는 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그런 걱정을 하지 말고, 대신 저희가 청담동에서 그렇게 선생님이 데려오실 때는 모든 직급을 다 인정을 해줘요.
그렇죠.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많이 해서 스태프분들도 같이 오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못 데려오시는 경우가 생기면 미리 얘기해 주시면 저희 쪽에서 미리 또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 예, 그건 뭐 조율 맞추면 되니까, 예, 연락 주시고.
네네. 네. 네.
예.
공평한 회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력서 잘.
아, 네네네. 보겠습니다. 아이고, 처음 받아봐서.
감사합니다. 네.
가세요. 예.
아.
면접이 끝났네.
아, 나 좀 오랜만에 좀, 아니, 절로 이게 이 상황이
<laughs>
오.
이렇게 되더라고. 좀 이게 너무 몰입을 하다 보니까 저 솔직히 조금 간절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보였어, 화면에.
좀 정말 될 수 있으면 디자이너로 오고 싶은데 그건 안 될 것 같고,
그게 뭔지 알아? 슈퍼민규가 여태까지 막 이래, 이만해 보였는데 갑자기 막
<laughs> 아니요,
땀 그지?
<laughs> 요만해 보여.
어깨가 좀 접히더라고.
그러니까.
<laughs>
아.
그리고 나는 처음에 내가 울산 올라와서 서울에서 면접을 봤을 때 너무 떨리고 너무 무서웠어요.
그 마음.
그래서 그 기억을 끄집어내느라 되게 힘들었었어.
아까도 엄청 간절해 보이더라고.
그래요. 그때 막 <laughs>
아니 근데 또 이제 궁금한 거를 또 잘 물어보더라고, 직접적으로.
저 약간 할 말하는 스타일이라서.
좀 그래서 살짝 그게 좀 잘못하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좀 있지 않을까. 얘 봐라? 이런 거.
그러니까 계속 그러잖아. 일단 상의를 좀 하고. <laughs>
그럼 우리도 생각해봐야 되니까 뭐 이런 거.
나 20살 때 그거 기억나. 경상도에 제가 깡을 보여드릴 수 있어요 라고 말을 했던 거야.
아, 진짜 깡이 패기가 느껴졌어.
나 진짜 되게 <laughs> 어렸을 때부터 좀
맞아요.
정말 패기가 느껴졌어.
이상했는데.
우리가 이제 이 결과랑 이 피드백에 관해서는 이제 직접 이 살롱을 운영하고 계신 이 대표님 코멘트를 좀 리얼하게 한번 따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편 기대해 주시고요.
네, 저희는 클로징 할까요?
그러면 우리 클로징 할까요? 네.
청담 다 같이 할까?
청담
<laughs> 청담 동네 미용실 클로징 하겠습니다.
동네 미용실 클로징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